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찍어볼 떼삼의 캐릭터, 수정맵 캐릭터는 슬로스입니다. 나태한 자 슬로스. 얼굴부터 존나 나태해 보이는, 자, 제 방의 시청자들의 평균 외모랄까, 아, 그런 느낌의 슬로스입니다. 아따, 막 건너 폼보소. 로스형 하이로. 어따 마 씨발마, 그냥 이런 새끼한테 한 대 맞으면 그냥 가요. 진짜로, 진짜 가요. 구라가 아니에요. 이 팔뚝 얇아도 이 등발에 갑니다, 진짜. 근데 등발에 팔근육. 아, 나 씨, 미쳤다, 미쳤어. 자, 오 분이 만나 있습니다. 자, 매너를 좀 오래 줬습니다. 육 분이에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상대 캐릭터 이치고 에이스, 캠파치, 나나야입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지명강타. 쿨타임이 십 초고요. 스턴이 이 초, 데미지 오백에 스킬 레벨 힘 곱하기 이입니다. 아, 내가 빨리 시작했어야 되는데 잠깐만, 캠파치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었어요 지금. 지명강타, 현자의 돌, 평타 백 퍼센트 확률로. 뭐야, 스턴인데? 터지는 조건이 뭐야? 어, 평타 한 대 때렸는데 스턴 걸렸어요. 게이드? 아, 에이스, 야! 에이스도 잘해버리네? 아, 평타에 스턴 있는 것까지 좋은데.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쎄한데, 이번 판은? 아, 매너 너무 많이 줬는데? 평타에 스턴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안 죽어! 아니, 죽어야지. 아니, 씨. 할 수 있는 게 없을 땐. 아, 잠깐만, 진짜 길 없을 땐. 아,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씨. 스턴 걸었고. 지금. 아, 존나 느려. 치명강타, 씨. 아, 스킬 존나 늦게 배운데, 씨. 물렸다. 아, 뭐야, 넌 또, 이 개색. 아, 넌 또 뭐야. 아, 아, 넌 또 뭐냐고. 아, 짜증나. 이런 조커픽이 있어요, 가끔. 아, 답 없네.
아, 길 없을 땐. 살고 싶을 땐. 아, 매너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이래서. 아, 미옥 날라올 거 알았는데, 이 개새끼. 아, 못하는데 이런 초코픽들이 가끔 있는 게 이게 문제야. 아, 스킬 쿨 타임. 어, 어, 좋아, 좋아. 일단 살아. 아, 살고 싶어. 치명강타 한 번만. 아, 씨. 그걸 뺏어 먹냐. 스턴 걸어주고, 주변에. 아, 온다. 진짜 좋댔다, 이제. 애들 천대매, 뭐, 씨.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내려찍기 뭐야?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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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개새끼야. 아, 씨발, 그. 아, 좀 살려줘라. 매너 많이 줬잖아. 존나 도망가, 씨부랄. 띠부랄 거 존내 도망가. 지명강타! 내려찍기! 아, 피했어. 초고속이! 뭐 저쪽은 뭐야, 뭐야. 초고속! 뭐야! 쿨 타임 좀 빠르다. 넌 뒤졌다, 이 개새끼들아. 일로와, 이 개새끼. 아, 잠깐만, 씨발!
초고속에 초고속이다 이 새끼들아. 초고속의 데미지다 이 새끼들아. 음속 데미지다 이 새끼들아. 도망가. 돌방. 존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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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몽크로스. 호몽크로스. 내려찍기. 호몽크로스. 존나 도망가기. 버텨냈다 또. 아, 아직 모르겠다 사실. 최고속의 호몽크로스. 사실 아직 모르겠다. 아, 개새끼 아까부터 조커 씨발. 아, 나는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나네 때문에 씨 아까부터 안줄집사 턴을 줘야 되네. 어때 질라라? 아, 잠깐만, 칠 킬. 아, 존나 아파. 아, 아, 스턴 연계 씨야 오 킬. 사 킬. 일로와. 버텼네요? 야, 체력 삼만 육천인데 이제 버티지 않을까? 야, 체력 삼만 육천이야. 아! 궁은 예상 못했다. 잠깐만, 잠깐만. 이래 했는데도 안 버텨진다고? 이쪽으로 일단 컷. 일로와.
아, 나 놀랬잖아요, 이씨. 아, 삼 킬 남기고 승리. 아, 다행이다. 피지컬. 자, 엘피씨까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초반에 걔 십 동 케어가지고 살짝 놀랬는데 이겨서 다행. 어. 아니, 저기 두 명이 자기 기어가지고 어, 빡시네. 제 방 평균 시청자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지명강타 사정거리 길고 사이코러스 호문쿨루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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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실제로 이런 새끼한테 한 대 맞으면 갑니다. 문제는 느려서, 느려서 맞기 힘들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평타에 백 퍼센트 크리티컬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내려찍기. 그리고 이 덩치에 맞으면 죽습니다. 내려찍기 당하면, 햄버거 당하면 그냥 바로 갑니다. 직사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뒤쪽에서 성장하고 와야 되네. 호문크로스 전템 더블유 스킬 데미지 두 배로 증가하고요. 더블유 스킬 쿨 타임 일 초로 변경되고 사망시 즉시 부활이 있습니다. 쿨 타임 오 초입니다. 좋네. 평타로 잡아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일단 뒤쪽에서 성장이 돼야 돼. 내려찍기. 사이크로스, 호문크로스. 오케이, 요 정도. 가자. 아, 존나 약해. 궁은 사실상 노쿨이고 일단 먹읍시다. 오케이. 와우, 씨, 왜 이렇게 약해?
거의 뭐 근데 평타가 제일 세네요 그냥. 일단 스킬로 성장하고 평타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R스킬로 한 번에 긁혀서 다 먹어줘야 되는데. 흰캐. 뚱뚱한데 흰캐여야지. 민캐일 순 없지. 이 몸으로 날려팔 순 없잖아. 인정? 어, 인정. 그치, 이제 한 방 나오네. 뭔가 요즘 스킬로만 잡은 느낌이어서 평타로 잡을 수 있는 캐릭이 하나 나왔네. 평타로 잡아야겠다 이거. 아, 이제. 근데 애초에 뭐 스킬 데미지가 센 게 없어가지고. 사이크로스 호문쿨루스. 요번 마지막 사냥하고 갑시다. 가자. 평타 땅땅땅땅땅땅 크리 데미지 땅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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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R스킬도 세긴 하네. R스킬 요정도 달거든요? 근데 평타 지금 크리티컬로 계속 들어가가지고 마지막은 얼리 찍기 꽝. 자, 이렇게 오늘 슬로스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